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반갑습니다. 오늘, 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아이고, 저희 제품을 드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한 4개월 된 것 같아요.
4개월 정도 되셨어요?
네.
그거 드시기 전에는 어디가 좀 불편하셨어요?
들기 전에는 뭐 그냥 이렇게 잡으로 인한 질병, 그러니까 이렇게 뭐 팔을 많이 쓰니까 제가 그 캡캐리아를 했어요.
음, 네. 음,
근데 이런 팔 같은 데 많이 쓰니까 그런 게 아팠고.
음,
근데 이걸 제품을 먹으니까 이 무릎도 아프고 또 이 팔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 너무
네. 평상시에 안 좋았던 부분이 아프셨다는 거죠?
더 아픈 거예요, 그게. 그래서 이거 왜 이러지?
음,
이게 빨리 나아야지 이랬는데 왜 이렇게 더 아픈 거야?
네. 음,
그리고 이제 좀 힘들어 했는데 어느 순간에 그냥 하루아침에 딱 스탑이 되더라고.
네. 오, 진짜요?
그러면서 안 아파요.
음,
그래서 이게 명현 반응이구나. 그러면서 이제 그 제품을 계속 먹었죠. 보니까 뭐 그 책을 보고 책자를 보고 뭐 하니까 뭐 그 재생을 시키고 세포 재생에다 뭐 너무 좋은 프로덕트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걸 계속 먹었어요, 그냥.
네, 네.
에이, 죽기 아니면 살기 이러고.
음,
<laughs> 근데 너무 이렇게 좋아지면서 몸에 체지방은 빠지는데 몸무게는 120이야, 그냥 항상.
항상 똑같이 체지방 빠졌는데, 뭐 사이즈만 줄으신 거네.
똑같이. 그러니까 얼굴은 왜 더 작아지는지 몰라. <laughs> 얼굴이 좀 이만해져야 되는, 얼굴은 작아져.
<laughs>
원래 제가 얼굴은 좀 작거든요.
어, 네네네.
주름 같은 거가 조금 깊이 들어가지는 않는 것 같아. 그리고 이렇게 좋은 현상으로.
음, 그러면 그런 효과를 얼마 만에 보신 거예요?
그게 한 3개월?
3개월 만에요?
네, 3개월 때.
그 전에 다른 거 드신 적이 있으세요?
그때는 뭐, 그 암웨이도 많이 먹고, 저는 비타민을 엄청 많이 먹었어요. 후대로 먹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그렇게 많이 종합 비타민, 뭐 여러 가지 비타민을 한 줌씩 좋다는 거는 다 먹었고, 한약도 무지무지 먹었고, 1년에 2번씩 보약.
네. 어. 아이고, 아이고.
근데 그런 게 이제 명현 반응이 오면서 이제 그걸 다 스탑을 했죠, 전부.
그러셨구나.
스탑하고 이제 이 제품을 먹으면서 이게 숫자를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 그리고 내가 기억할 수 없는 거 파워 칵테일을 먹으면 거기에 관한 거를 인포메이션을 쭉 읽으면서 그걸 먹고 기도하고, 또 레스토레이션을 먹으면 그거 먹고 기도하고, 저기 액티바이저 먹을 때는 또 그거 먹으면서 또 기도하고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치유를 시키시더라고요.
그쵸. 음, 음, 이야.
이미 치유 다 된 건데 그걸 위해서 이제 재생을 시키는 거죠, 하나님이.
네. 음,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이 제품이 자랑스럽다 싶어요. 근데 오늘 대표님이 너무 아주 섬세하게 제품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더 많은 지식을 쌓고 가는 것 같아요.
음, 네. 아이고, 별 말씀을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별 말씀을. 이 제품 소개해 주시면 누구세요?
이 제품은 우리 권 권사님이시지.
아이고, 옆에 계시네?
그래서 처음에 <laughs>
좀 바짝 붙어 보셔요. 두 분이.
남녀 유별도 아닌데.
<laughs> 원래 좋아해요.
아유, 원래 좋아하세요?
<laughs>
설마 서로 부부는 아니시죠?
어, <laughs> 부부보다 조금 더 좋아해요.
네? 아이고야.
<laughs>
그래도 참 좋은 정보 주셔가지고 많은 효과 보셔서 참 다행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주변에 또 많이 알리시고 계시죠?
네. 그래서 이제 우리 자녀들이 좋아해요.
주변 분들 반응은 어떠세요? 다 좋아하세요?
그리고 이제 나의 가까운 그 지인들한테 연결해서 그걸 소개하고 있고, 우리 신우 같은 경우에는 좀 혈액암이 있었어요.
네. 어이구. 네.
그래서 그걸 한번 먹어보려니까 자기는 토할 것 같으대. 자꾸 냄새가 나서.
그건 자기 몸이 안 좋으니까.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런지를 몰랐어. 그때는 설명을 못했어요. 제가 그때만 해도 한 한 달밖에 안 돼가지고 세월이 흐르면서 아, 그게 몸이 어디가 안 좋은 사람은 신장이 안 좋은 사람, 간이 안 좋은 사람, 부분적으로 안 좋은 부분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 있더구만. 그래서 그걸 보고 아, 이 신우는 지속 먹어야 되는데 지속을 시켜야 되겠구나. 근데 지금 한국 갔어요, 제주도.
음,
그래요?
네.
네. 아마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네,
네.
음, 아,
그러기를 저도 기도하고 있어요.
사장님 건강 잘 챙기시고요.
네,
네.
음.
감사합니다.
아유, 화이팅입니다.
네, 화이팅.
항상 응원할게요. 권수학 슈퍼사님 한 말씀 해주셔야죠.
네, 제가 너무 사랑하는 여인이죠. 우리 장인종. 30년 전에 필리핀에서 만났어요. 우리 만남이. 그때 저도 그 필리핀이라는 나라에 선교 때문에 갔고, 우리 장인종 그 사장님은 미국에서 왔고, 저는 한국에서 필리핀을 갔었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호텔에서 만났어요.
네.
내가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이제 처음에 나를 본 거죠. 그때나 지금이나 정말 전 세계에 영향 주는 사람, 전 세계 살리고 싶은 사람, 그런 거죠. 근데 도구가 이제 지금 우리가 독일 PM을 만나서 이걸 가지고 진짜 실제 사람들의 건강을 해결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경제적인 이제 자유를 얻게 해주니까 그 시작이 이제 워싱턴에서도 이제 시작이 된 거죠.
네.
내가 정말 사랑하는 우리 서로가 너무 사랑하고 있는데 이제 워싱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제 캘리포니아에서 어제 도착해서 오늘 처음 워싱턴에서 이제 정식으로 우리 수석 다이어트 코치님, 조지현 코치님 모시고 세미나를 한 겁니다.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합시다.
네, 화이팅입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네.
<laughs>